지금 보면 여기 바닥으로 들어왔죠? 이렇게 잡으면 팜 그립이에요. 손바닥이 팜이거든요. 그 다음에 손가락으로 잡히면 핑거 그립이라고 그래요. 핑거 그립. 이렇게 잡히면. 근데 저희가 가장 추천하는 건 팜 핑거 그립이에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자, 왼손도 차렸을 때 옆으로 들어오는 거겠죠? 이렇게 폈었을 때 이 면이, 이 그립이 이쪽 상단부는 손바닥에 잡히고 하단부는 가락으로 들어와야 돼요. 보이시죠? 여기 일로 들어오는 거. 상단부는 바닥으로 잡히고 하단은 가락으로 와야 돼요. 그냥 옆으로 웬만하게 이렇게 잡으면 거의 이렇게 잡힐 거예요. 그냥 잡고 이렇게 들어오면 돼요. 이게 팜 핑거 그립이에요. 이게 가장 힘쓰기도 좋고 컨트롤도 잘 돼요. 너무 바닥으로 잡으면은 컨트롤은 좋은데 거리가 안 가고 손목이 많이 컨트롤 되거든요. 잡히거든요. 너무 핑거로 잡으면 또 손목이 너무 돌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 가운데인 팜 핑거로 잡으시고 세 개 두 개 걸으시고 약하게 잡으시고.